사랑하는 풍종 땅에서 나서 자란 초병동무들. 사진기에 찍힌 방금 전의 모습들은 초병동무들과 한조로의 손 심정으로 풍종 땅을 더욱 풍만하게 갖고 가고 있는 그리운 고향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이 시각에도 정든 고향을 그리고 있을 로명수 동무, 리희경 동무, 리성 동무, 최광진 동무, 김운성 동무, 김인철 동무, 최남혁 동무, 그리고 김영일 동무, 백금명 동무, 전금영 동무, 김효성 동무, 최성삼 동무들. 우리는 오늘 동무들의 고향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세월은 흘러 사십여 년 전 이월의 명절을 하루 앞둔 그날, 그날에까지 몸소 어버이 수령님을 모시고 찾아오시어 부르치는 쌀쌀한 바닷바람을 담아주시며 풍종 땅이 그때까지만 해도 다른 농장들의 뒷전에서 머리를 대지 못하던 풍종 땅이 사회주의 농촌태제 관철에서 온 나라의 앞장에 서 나가도록 이끌어주신 위대한 장군님. 삼복의 무더위보다 장군님의 그 은종에 몸이 달아오른 우리는 당의 뜻을 받들고 이동식 소형 탈곡기 생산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수리작업반부터 찾았습니다.
정말 수고들 많습니다.
이렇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이제 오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작업반에서 모든 것이 부족한 속에서도 자체로 만든 그 소형 탈곡기입니까?
예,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자체로 생산하고 있는 소형 탈곡기입니다.
예.
근데 이거 실려면 좀 빨리 와줬으면 나도 우리 아들, 딸 군대 나간 거, 아, 병사의 고향 소식을 좀 전해주는 건데, 우리, 우리 아들, 딸이 다 제대 맞고 왔단 말입니다.
이야, 이거 정말 예, 정말 아쉽겠습니다, 저.
예, 기력 이렇습니다. 요게 이 아바이가, 어, 군대 나간 자식이 두 명 있단 말입니다.
예.
정말 최전선에 나간 우리 아들이 못지않게 내 이마에 주름살이 좀 가고 머리카락이 휘말가리 좀 서도 내 속은 좀 살았수다. 내 원때나게 일해서 우리 아들 못지않게 일하겠다는 걸 좀 전달해 주십시오.
예. 야, 정말 이거 아버지 힘찬 모습을 보면 이거 아들들이 정말 기뻐할 겁니다.
우리 아들들도 둘씩이나 군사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들한테 죄수야 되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우리 길에서 이거 소형 탈곡 생산에서도 혁신을 일으켜서 이게 밤낮 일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버지도 아들들처럼 최전선에 선 심정으로 혁신을 일으키고 있구만요.
풍정 땅에 고향을 둔 처서의 병사동무들, 지금 여기 풍정리 대종 땅에 우리 당의 후대 사랑 속에 리안의 전체 일꾼들과 전체 농장원들의 마음에 또 받들려 마을 가까이에 소학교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군대 나간 우리 둘째 아들 효성이가 하소학교에 다닐 때는 통학거리가 정말 멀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이면 정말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효성아, 이제는 우리 마을에 소학교가 일떠서고 있다.
어머니, 고마운 조국을 더 옥새게 지켜나가겠습니다. 우리의 귓전에는 효성동무의 젖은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초병동무들의 모교도 찾았습니다.
이 나무들이 바로 제가 키운 제자들이 먹여를 떠나면서 한 그루 한 그루 심은 나무들입니다. 이 나무들이 한치 한치 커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철우, 명진이, 정력이 땀을 흘리며 병사 생활을 이어나가는 그들의 모습이 보이는 것만 같습니다.
텔레비전을 통해서 이 선생님과 정다운 모교의 모습을 제자들이 본다면 아마 기뻐할 거고, 그래서 군사복무도 더 잘할 겁니다.
초병동무들 생각날 것입니다. 동무들이 다니던 그 소박한 유치원이. 그러나 이제는 이 본뜻한 집이 고향의 유치원입니다.
여기 자기 친척들 중에 군대에 나간 이모 삼촌들이 있나요?
네!
예, 어린이 알아요. 이름 뭐나요?
한국입니다.
하몽재? 몇 살이나요?
다 했습니다.
예, 다섯 살. 삼촌이 군대 나갔나요?
네!
예, 삼촌 이름 뭐나요?
이성입니다.
리성. 우리 웅재 어린이 음악 공부도 많이 하고 몸도 튼튼히 단련해서 삼촌 온 다음에 번때를 보이자요.
네!
몇 살이나요?
일살입니다.
예, 여섯 살. 이름 뭐나요?
유래입니다.
윤일이. 어, 윤일이 삼촌 군대 나갔나요?
예.
어, 삼촌 이름 뭐나요?
중앙철입니다.
전명철.
예.
예, 삼촌 보고프나요?
예.
어, 우리 수영 연습도 많이 하고 몸도 튼튼히 단련해서 삼촌 온 다음에 기쁘게 해주자요.
예.
예.
초병동무들 착각하지 마십시오. 소금꽃 피어난 이 소금밭은 다른 곳의 것이 아니라 동무들의 부모 형제들이 자력갱생 간고분투하여 끝내 펼쳐놓고야만 고향의 소금밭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이 바닷가에서 살면서 남들이 생산한 소금을 사다가 먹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농장원들이 힘은 들었지만 우리가 생산한 소금을 먹으면서 사니까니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군대 나간 우리 아들이 부모들이 건설한 소금밭에서 나오는 소금을 먹으면서 산다는 것을 생각하면 힘이 나서 진짜 군사복무를 더 잘할 것입니다.
사람도 마을도 모두가 달라진 풍정 땅의 아들, 딸들인 초병 동무들. 동무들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지난날 낮에는 햇빛 한 점 가릴 곳 없는 호호벌판에서 꼬작물을 내야 했고 밤에는 밤대로 계좌비를 해가며 눈물 속에 생계를 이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오늘 동무들의 부모들은 한 명의 지원자도 받지 않았지만 그 어디보다도 많은 논에 그 어디보다도 손참 모내기와 김매기를 끝내놓고 이렇게 당의 온정 속에 정양생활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잘 먹었습니다.
아, 길에도 한번 해보십시오.
예, 그럼 저하고 한번 해보자입니까? 그럼 공을 먼저 쏘십시오.
지금 저희 아들도 군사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리 국방부 장관의 놈이 개소리를 저치면서 싸다니는 것을 지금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놈의 대가리를 박살내는 심정으로 탁구를 튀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그 당찬 모습을 보면 처소에 있는 자식들이 정말 기뻐할 겁니다. 야, 이렇게 더운 날에 정말 수고들 많습니다. 예, 요리 솜씨들이 참 대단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음식들이 막 먹음직스러운데요.
방송원 동지, 병사의 고향 소식을 전하러 왔다는데 저희 동생들도 다 군대에 나갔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강성이와 운성이가 군대에 나가면서 누나야 아버지 어머니를 잘 모셔야 돼 이러면서 나갔는데 동생들의 부탁대로 아버지 어머니를 잘 모셔서 농사일을 잘 짓고 있다고 꼭 좀 전해주십시오.
예, 꼭 부탁대로 하겠습니다. 야, 이거 식사 중에 실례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저, 이거 우리 처소의 병사들에게 자기 부모들의 소식과 이 고향의 소식을 전하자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기 정량 생활을 하는 분들 가운데도 이거 예, 자식들을 처소에 내보낸 부모들도 많겠는데.
예, 그렇습니다. 제 아들도 다 둘이가 다 군대에 나가 있습니다. 군대에 나가 있는데 둘째 아들도 군사복무를 잘한다고 리당위원회 편지도 왔습니다.
저희 집도 같습니다. 아들 소희가 다 군대 나갔는데 막내는 여전번 날에 같이 이번에 왔는 편지가 왔는데 형들보다 군대 생활을 더 잘하겠다고 편지가 왔습니다.
예, 막내가 언제 군대 나갔습니까?
삼 년 전에 나갔습니다.
예.
이 사과나무를 누가 심었습니까?
아들이 군대 나가면서 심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사과는 언제쯤이면 따먹게 됩니까?
지금 따도 됩니다. 하나 드릴까요?
아이, 됐습니다. 이 사과나무가 아들의 마음속에서도 자라고 열매를 맺으리라고 생각되니까 선뜻 손이 가지 않는만요.
자, 이거 수박이라도 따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자, 어서 하나 주십시오.
예.
금융이가 군대 나간다며도 집에 자랑거리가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그럼 그 자랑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야, 이거 뭐 제 자랑하는 것 같아서.
아, 이렇습니다. 아, 처서 있는 아들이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습니까?
예.
예, 금융이 아버지가 이천십 년도에 전국농업대에 참가해서 주석단에 앉았는데 또다시 전국 분조장대에 참가해서 원수님을 모시고 기념 촬영을 하였습니다.
나뿐이 아닙니다. 우리 금룡이 어머니도 금룡이한테 보내는 심정으로 원군 사업을 잘해서 이월의 명절을 맞으면서 사랑의 선물을 받아안고 조선노동당원의 영예를 지녔습니다. 이 소식을 우리 금룡이가 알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이제 오면서 하던 얘기를 마저 좀 해주겠습니까?
예, 우리 풍종 땅은 예로부터 물 걱정, 뗄 거 걱정으로 시집장가를 오라고 손이야 발이야 빌어도 오지 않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대원스님들이 도우로 괜찮게 살게 되니까 시집장가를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젠 빌지 않아도 이 풍종 땅에 시집장가를 많이 온다 그 소리겠습니다.
예, 우리 저 금동의 말 봐도 저기 독촌에서 여기로 시집 왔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저기 고향만 아바이가 말씀하듯이 저도 독촌에서 풍정 땅에 살기 좋다고 해서 여길 시집 왔습니다.
예.
전 군대 나간 우리 아들 금동이가 농사에서 앞장서 나가는 우리 풍정 땅의 아들답게 훈련에서 앞장서길 바랍니다.
초병동무들, 우리는 풀베기를 골싸게 해제끼고 동무들을 그리며 노래를 부르고 있는 부모 형제들을 만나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간곡하게 당부하는 모습들도 화면에 담았습니다.
수복아, 아버지 어머니는 건강한 몸으로 일을 잘하고 있다. 수복아, 아버지 어머니 부탁은 이름만 수복이가 아니라 네 수복 용처럼 용이 돼서 돌아오거라.
강남아, 아버지는 건강한 몸으로 당세포 비서 사업을 계속하고 있고 이 엄마도 분조장 사업을 계속하고 있다. 수남이도 무척 컸다. 올해 날씨가 나빴지만 분소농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모른다. 너도 집 생각 하나도 하지 말고 아무쪼록 건강해서 끝까지 군사복무를 잘해나가길 바란다.
손혜야, 네가 떠날 땐 건강이 좋지 못하던 아버지가 이제는 건강이 푹 좋아져서 아직도 당세포 사업을 계속하고 있다. 그리고 음, 말썽이 많던 네 동생도 군사복무를 잘해서 중대, 중대에서 감사 편지까지 보내왔다.
복남아, 봉일아, 이 아버지는 네 어머니의 심정이 담긴 시 한 구절을 읊겠다. 당부 하나니 명심하거라 내 아들아. 나는 너를 키워 조국에 바쳤고 너는 이 어머니 하나만이 아닌 조국의 아들, 명령받은 당의 전사.
험한 가시밭길을 헤쳐가라 자국이 명령할 때 아들아, 내 만약 그 길에서 주저한다면 이 어머니는 이 손으로 그 가시나무를 꺾고 너희 잔등에 매를 안기리. 오직 당을 위해 차디찬 얼음구멍 속으로 뛰어들어야 할 그러한 시각에 아들아, 내가 그 첫 번째 용사가 되지 못하고 두 번째, 세 번째 자리로 물러선다면 못난 자식을 낳아 기른 그것을 하려 이 어머니는 분해서 울 것이다.
위대한 대원수님들의 인민사랑의 자옥이 곳곳에 역력히도 오려있는 풍정 땅. 사랑하는 이 땅의 고향을 둔 처서의 병사동무들. 한 번의 병사의 고향 소식에 어찌 동무들의 부모 형제들에 대한 얘기를 다 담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한 차례의 걸음으로써도 우리는 동무들과 한전호의 선심정으로 쌀로서 당을 받드는 풍정 땅의 남다른 열기를 유감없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풍정 땅을 안고 사는 처서의 병사 동무들, 동무들의 고향 땅은 더더욱 변모되어 갈 것입니다.